사무엘상 이십사 장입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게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아마 이 사울 왕은 이제 그런 죽음의 위기에 다윗의, 다윗과 그 일행에 의해서, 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의 그런 부하들이 이제 기회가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기회를 주셨습니다. 라고 하는데 다윗이 가만히 일어나서 사울의 옷자락만 베었다는 것입니다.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그러니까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을 이렇게 쳐서 죽인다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주님의 손에 있다는 것이잖아요. 주의 소유라는 것이죠. 다윗은 주님께서는 인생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그 왕위를 폐하시기도 하시고 또 왕으로 세우기도 하시고 이러한 그 여호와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죽이지 않습니다. 지금 그런 고백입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성경에서도 너희 원수를 스스로 갚지 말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이 내가 이렇게 인생의 시시비비를 가릴 때에 내가 원수를 갚으려 하면 피해, 피해 보복 순환이 끊이지 않겠죠. 그러나 그것을 주의 손에 맡기면 공평하신 주님께서 합당하게 보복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그리스도인들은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원수 갚는 것은 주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원수에 대해서 우리는 주의 사랑을 나타내고 그를 긍휼히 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그러니까 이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래서 사울은 굴에서 벗어났는데 그 후에 다윗도 뒤따라 나가서 이제 사울의 뒤에서 외칩니다. 내 주 왕이여 하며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십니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사울 왕을, 자기를 죽이려 하는 사울 왕을 내 아버지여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내 주 왕이여. 또 그 앞에 엎드려 절하고. 이런 다윗의 이 언행은 참으로, 어, 그런 헤아리기 어려울 만큼 심사가 깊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어, 주의 마음에 합한, 합한 자다 이렇게 표현할 만큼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시, 보시옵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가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참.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원수를, 자기를 죽이려 하는 정적, 그 원수를 어찌 살려둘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거다라고 죽이는 게 마땅한 거잖아요. 그러나 다윗은 이 사울 왕을 대면하고 또 여호와 앞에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자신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악에 대해서 징계를 하시고 보복을 하실지라도 나는 왕에게 손대지 않겠나이다. 지금 이 말은 여호와 하나님이 들으시고 사울 왕도 듣, 듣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말을 할 때 그 말을 그 재판장에 앉아 계시는 주님이 들으신다라고 생각하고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는 말을 주님께서 들으십니다.
믿음으로 말할 때는 더욱 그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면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 자기 다윗은 자기는 아무 힘이 없는 자라는 거예요. 죽은 개와 같고 벼룩과 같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아주 완전히 낮추고 도대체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쫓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 그렇게 책망하고 있는 거죠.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앞에 말하고 있잖아요. 분명히 사울왕에게 말하고 있지만 이 말은 다윗이 여호와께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는 아무런 그런 사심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왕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음에도 보고 내가 옷자락만 베었나이다. 나는 왕을 손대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어떤 악한 마음을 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셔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다윗의 마음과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되는 거예요. 하나인 거예요. 이 다윗의 말을 들어보면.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마음의 태도, 이런 사심이 없는 정정당당한. 그래서 십육 절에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치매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원수에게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이 원수 사울 왕에게서 이런 말을 들어요. 나는 너보다 의롭다라는 말을 들어요. 얼마나 다윗의, 다윗 왕의 이 말과 언행이 정말 의로웠으면 다윗을 죽이려 하는 이 원수에게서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거냐. 나는 너를 학대하되, 이 학대하는 것이 문제입니까? 너는 죽이려 한 거죠. 나는 너를 죽이려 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는구나. 예수님께서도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정말 주님을 믿는다면, 마음에 주님이 살아계시면 그 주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십시오. 여러분을 핍박하는 자가 있습니까? 여러분을 대적하고 어? 여러분을 죽이려 하는 자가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그를 축복하고 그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러면서 십팔 절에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사울의 진심이죠. 아마 다윗을 만났으면 가차없이 다윗을 죽였을 거예요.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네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그래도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왕이었기 때문에 정말 이때는 다윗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것이죠. 네가 나를 선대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길 원한다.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다음 후임자 왕을 인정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명명백백하게 정당성을 인정해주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이 다윗 왕의 그런 왕위가 정당성을 잃게 되면 대대로, 역사 대대로 이것이 문제가 되, 되잖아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역대 정권마다 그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치열하게 이렇게 언론과 또 여러 가지 어떤 여론과 그런 홍보를 하는 것이죠. 정당성을 잃으면, 명분을 잃으면 모든 것이 잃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다윗 왕을 지금 다음 때에 이스라엘 왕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이렇게 해서 다윗은 또 한 번의 위기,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것이 기회이지만은 다윗에게는 위기였죠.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 있는. 그런데 그 위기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넘기고 원수로부터 진정한 축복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자기의 억울함을 아뢰고 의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은 주를 믿는 자로서 성령을 의지하여 진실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